위로 나와주세요. 아, 별명이 왕자님입니다. 왕자님답게 네, 오늘 모델 워킹으로 나와주셨는데요. 네, 이렇게 인사도 씩씩하게 하고요. 사실은 좀 훈훈한 외모 때문에 좀 부드러운 이미지로만 알고 있었는데 또 오늘 무대를 보니까 굉장히 또 치명적인 그런 매력까지 갖추고 있더라고요. 이 눈빛이 장난이 아니에요. 강렬하고 섹시한 눈빛. 자, 아유, 네, 많이 사진으로 담아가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네. 네, 오른쪽으로 시선 주시고요. 아우, 멋있어요. 수트가 굉장히 잘 어울린단 말이죠. 네, 포즈 네, 다양하게 취해주셔도 좋습니다. 네, 또 우리 루빈군 또 한번 미소도 안 지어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. 미소도 준비가 됐습니까? 네. <laughs> 우리 왕자님 미소, 아이고 좋아요. 네, 좋습니다. 네, 충분히 촬영이 된 것 같습니다. 돌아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 네, 다음은 우리 비씨군 단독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저는 셔츠가 찢어져서 깜짝 놀랐는데요. 네, <laughs> 오늘 씩씩한 모습으로 중앙에 서주시고요. 네, 조금 더 앞으로. 그렇습니다. 자, 우리 맏형이자 음악적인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. 네, 또 씩씩하게 인사해 주셨고요. 랩 실력도 정말 뛰어난데요. 우리 비씨는 작곡, 작사 능력까지 어우, 대단합니다. 이번 앨범에서도요, 전곡 작업에 참여를 했다고 하고요. 춤도 되게 잘 추더라고요. 못하는 게 없는 다재다능한 만능돌인 것 같습니다. 자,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 보여주다가 또 V를 살짝 들었는데요. 네, 여기저기 시선 맞춰주시고요. 네, 좋습니다. 어, 카리스마 넘쳐요. 네, 우리 비씨군 살짝 미소 좀, 어, 저는 비씨군 미소가 또 매력적이더라고요. 또 미소 한번 날려주세요. 네. <laughs> 고맙습니다. 자, 다음은요. 네, 비씨군 들어가시고요. 다음은 진우군 나와주세요. 야, 우리 진우군. 메인 보컬 우리 진우군이 나왔습니다. 아유, 꽃미남이에요. 조금만 더 앞으로 나와주세요. 좋습니다. 자, 아까 타이틀곡 무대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첫 소절이 우리 진우군이거든요. 그동안 진우군의 귀여운 모습만 보다가 이렇게 강렬한 모습을 보니까 또 어, 남자다운 면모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팬분들이 아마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. 우리 진우군, 어우, 이번 컨셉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좋습니다. 카리스마 있는 표정 한번 부탁드릴게요. 카리스마! 이게 바로 내 카리스마다. 네. 좋습니다. 자, 다시 무대 뒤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다음 우리 재현군 나와주세요.
네, 우리 재현군이 메인 댄서입니다. 오늘도 훈훈한 차림으로. 네, 재현군 조금만 더 앞으로 나와주세요. 네, 우리 재현군이요. 사실 이렇게 보면 되게 도시남, 차도남 같이 보이는데 또 웃으면 또 되게 매력 있어요. 네, 이런 이런 모습. 이거예요, 이거. <laughs> 네, 이거예요. 아, 근데 지금 플래시가 아주 많이 터지고 있어요. 네, 아유, 쑥스러운 모습. 요거에 또 팬들이 많이 몰릴 것 같은데요. 또 뮤직비디오를 보니까 섹시함까지 느껴지는 우리 재훈 군이었습니다. 우리 재현 군이 네, 옷 매무새를 정돈하고, 어우, 눈빛 좋습니다. 네, 이 정도로 촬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무대 뒤에서 대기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 자, 우리 막내 정훈 군 나와주세요. 어, 머리 색깔이 굉장히 강렬하네요. 네, 우리 정훈 군은 조금만 더 앞으로 나와주세요. 좋습니다. 자, 우리 정훈 군이요. 어, 머리 색깔을 확 바꿨어요. 소화하기 힘든 색깔인데 이번 앨범 작업에 우리 또 막내가 처음으로 함께 참여를 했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더욱더 특별한 앨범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우리 정훈 군이 제가 그 뒤에서 봤는데 등이 파여 있어요. 살짝 한번 뒷모습. 네, 우리 뒤태 한번 보여주시죠. 네, 이게 가만히 있으면 또 안 보이는 것 같은데, 아유, 쑥스러워요. <laughs> 쑥스러워요. 네, 그 상태로 살짝 뒷모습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. 네, 아, 좋습니다. 한번 가- 돌아봐 주셔야죠. 아, <laughs> 쑥스러워요, 우리 막내가. 네, 좋습니다. 아마 또 무대 위에서 많이들 찍으셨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단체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 우리 무대 위에서 막내들 대기해 주시고요. 단체 컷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멤버분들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